예, 시작하겠습니다. 진보당 수석 대변인 홍성규입니다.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명태균 유에스비에 대한 김건희의 분노가 정녕 윤석열 내란의 진짜 이유였습니까? 익히 모두 짐작하고 있는 바이긴 합니다만 내란 수괴 윤석열과 국정농단 김건희의 공천 개입 정황이 뚜렷이 담긴 명태균 녹음 파일이 계속하여 공개되고 있습니다. 그 내용도 내용이지만 녹음 파일을 둘러싼 정황이 더욱 충격적입니다. 명태균이 검찰에 제출한 유에스비는 김건희, 윤석열의 목소리와 녹취만 따로 모아놓은 것이었다고 합니다. 이것을 언론사를 통해 전달받은 당사자 윤석열과 김건희가 진노했다는 것 아닙니까? 밝혀진 사실대로라면 한 달이면 탄핵일 텐데 감당이 되겠냐, 내가 입 열면 세상이 뒤집어진다던 명태균의 으름장에는 모두 이유가 있었던 셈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감춰보겠다고 국회와 우리 국민들의 가슴을 정조준하여 총뿌리를 들이대고 내란을 저질렀다는 것입니까? 사실이라면 어제 있었던 윤석열의 한 시간도 넘었던 최후 진술 또한 모두가 거짓부렁이었던 셈입니다. 반국가 세력이니 부정선거니를 주워 섬겼으나 결국은 명태균의 입부터 틀어막고자 했다는 것 아닙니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습니다. 진실이 서서히 드러나고는 있으나 그야말로 빙산의 일각입니다. 철저히 수사하여 명명백백하게 밝혀내야 합니다. 일찌감치 녹음 파일을 모두 입수하고도 손 놓고 있었던 검찰 또한 분명한 수사 대상입니다. 특검이 시급히 필요한 이유입니다. 무엇보다 국정농단을 넘어서 내란의 진짜 이유로 지목되고 있는 김건희부터 즉각 구속 수사해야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권성동 원내대표, 천하의 허풍쟁이가 국민의힘을 뒤흔드는데 왜 특검을 반대하십니까? 헌법에도 규정된 정당 민주주의를 통째로 뒤흔든 명태균 국정농단 사건 관련하여 최근 녹음 파일의 당사자로도 등장하는 권성동 원내대표가 명태균은 천하의 허풍쟁이라며 그런 자의 녹취록이나 발언에 대해서는 일체 언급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참으로 해괴한 일입니다. 천하의 허풍쟁이의 일거수일투족은 이미 전 국민의 관심사가 된 지 오래입니다. 곧 파면을 앞두고 있는 대한민국 대통령과 그 배우자 또한 국정농단에 깊숙이 관여된 것으로 이미 여러 차례 확인되었고, 조기 대선 시 국민의힘에서 유력 대권주자로 거론되는 홍준표 대구시장, 오세훈 서울시장 등의 연루설도 매일같이 언론지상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권성동 원내대표만 일체 언급하지 않는다고 해서 이 모든 일이 없던 일이라도 됩니까? 원내대표라는 막중한 지위에 있으면서 이 무슨 무책임하기 짝이 없는 입장입니까? 국민의힘에서 여전히 완강하게 당론으로 반대하고 있는 가운데 유상범 법사위 여당 간사는 명태균 특검을 두고서 정당 정치의 근본을 뒤흔드는 위헌적 행위라고 공격했습니다. 입은 비뚤어져도 말은 바로 아랬습니다. 특검이 아니라 불법 허위 여론조사와 공천 개입을 일삼았던 명태균의 국정농단이야말로 정당, 정당 정치의 근본을 뒤흔든 위헌적 행위였습니다. 그래서 철저히 규명하고 바로 잡자고 특검하자는 것 아닙니까? 당사자인 홍준표 대구시장도 드디어 특검이든 검찰이든 최대한 빨리 수사해달라고 요구하는 마당입니다. 능멸당하고 훼손된 국민의힘의 정당 민주주의를 회복할 절호의 기회를 가로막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즉각 특검에 적극 동참해야 마땅합니다. 이상입니다.